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아멘.
제가 갑자기 이렇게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왔는데요. 이곳은 보물창고라는 걸 느꼈어요.
아멘.
그리고 또 목사님의 기도의 영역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
아멘.
아멘.
네, 그 기도 받으면 치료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잘 모르겠지만 그런 마음이 왔어요.
네, 아멘.
아멘.
예, 예, 그리고 또 많은 분들한테 희망을 주시는 목사님.
치료하죠. 치료 하나님. 아멘.
아멘.
예. 뭐 상황이 여기는 이게 그게 좋지는 않지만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참 아름답게 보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예, 저는 집사입니다.
아멘.
교회는 50, 60년 다녔어요.
아멘.
52년.
<gasps> 오래 다니셨네요.
예, 예, 52년 교회를 나왔는데 지금도 집사예요.
아,
권사 직분 하라 했는데 저는 전국을 해외로 돌아다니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는 한 곳에 이렇게 있을 수가 없어서 제가 권사 직분을 안 하겠다고 거부를 했어요. 왜? 왜 집사님 같은 분이 그 권사 직분을 안 받느냐 했는데 제가 툭하면 나가고 툭하면 해외에 있고 뭐 툭하면 지방에 있고 이러다 보니까 교인들이 저를 볼 때 권사가 뭐 졌다고요.
음, 음.
혹시 이럴까 싶어서. 그래서 그냥 집사로 남아도 하늘의 사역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저는 작은 신앙관이지만 그래도 넘들이 보았을 때 역시 당신은 목사야. 역시 당신은 선생님이야. 역시 당신은 선교사야.
주.
그 값이 필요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 자리를 아직은 제가 아닌 것 같아서 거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믿음은 많이 긴 세월을 했지만 저는 신앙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신앙관으로 체험관으로 체험 신앙을 하다 보니까 어디 가도 둘째가라 하면 서운할 정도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에도 그 간증 강의를 했고요. 또 자랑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간증 강사도 보급을 여기저기 보냈었죠. 근데 저는 오늘까지 교육을 하면서 42년 교육을 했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42년 교육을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는 선수 아닌 선수가 되었고 저분은 저렇게 바꿔주면 굉장히 좋겠다.
음,
아, 저 목사님은 저 박사님은 이렇게 바꿔주면 좋겠다. 그럼 그게 적중 맞아요.
네.
이상하게 맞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오늘까지 해왔는데 오늘은 여기도 역시 저와 똑같은 수해 관련 쪽으로 이렇게 수해 맞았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네.
저도 역시 저는 강남에 있는데 우리 나이 목사님께서 오셨을 거고 목사님 안 오신 것 같아요.
네.
처음 배웠으니까. 근데 갑자기 강남 바닥이 물바다가 되면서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제 서초역 또 서초역은 좀 괜찮은데 교대역, 강남역이 전부 다 물바다가 돼서 막 초토화됐었어요.
음, 음,
근데 그래도 우리는 다행히 건진 게 좀 많아요. 다른 집들은 몸만 건졌어요.
음,
근데 저희는 그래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몇 가지 건졌죠.
음,
그래서 이제 피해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아침에 출근을 해서 딱 가봤더니 기가 막히는 거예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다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laughs> 물이 이만치 찼다가 물이 빠졌기 때문에, 나 없는 사이에 빠졌기 때문에 다행히 배수관이 있어서 잘 빠졌죠.
음,
근데 여기 가니까 진흙탕, 저기 가도 진흙탕, 이런 상황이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창고 쪽에도 물을 이렇게 퍼냈어요.
음,
생각 없이.
음,
퍼내니까 물이 퍼내도 나한테 또 들어오더라고요.
음,
한 10분을 했죠. 계속 퍼내도 물은 나한테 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넋이 나갔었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넋이 나가다 보니까 답이 없어. 생각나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 10분을 계속 펐어요. 근데 첫 번째 생각이 나는 게, 오! 하나님이 나에게 청소를 하라고 그래요. 저는 청소를 무지 깨끗하게 합니다.
음, 음, 음,
오신 분들 알겠지만 굉장히 깨끗해요, 우리는. 근데도 하나님이 양이 안 찼던 모양이야.
음,
근데 그냥 있는 거 갖다 물 팍 넣어가지고 막 흔들어 제끼니까 쓰레기 뭐 거시기 거시기 다 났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싹 흔들어서 청소를 하게 만들어서, 아, 청소를 하게 하라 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물을 부어놓으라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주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청소.
음,
그때부터 정신이 나기 시작하면서 어머머, 사무실에 진흙탕이랬지. 저쪽에 가니까 뭐가 다 그때 정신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무리 생각해도 혼자 할 수가 없었어요. 제 느낌에.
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면서, 근데 갑자기 핸드폰 누구 생각도 아무도 안 났고 오로지 첫 번째 생각나는 것이 하나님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시인했더니 그 다음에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핸드폰에. 그때 그 난리 속에 핸드폰을 내가 여는 거예요. 전화번호 생각 안 나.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하나님만 먼저 생각이 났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쭉 넘기니까 전화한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전화를 해서 여보세요. 요요요 이래요. 라고 했더니 어우 그래요. 여보세요. 세 명을 전화를 했니까 1시간 반 나에 다 쫓아왔어요. 근데 기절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뭔 일이냐고. 나도 몰라 라고 했어요. 근데 나도 몰라 했는데 마음은 담담하고 덤덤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주시지. 웬만한 사람 같으면 다 그냥 다리 깔고 울어요. 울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덤덤 해가지고 청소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어서 저는요, 아, 청소를 잘하는 뜻이라면 열심히 청소를 며칠까지 2주를 청소했습니다.
음,
10명이 2주를 청소해요. 한 50평 돼요. 근데 10명이 청소를 20명이 청소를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지치는 거예요.
음.
지쳐서 이제 가만히 있는데 저는 성격이 제가 직업이 또 이러다 보니까 밖으로 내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리 최상은 우리 강사님이 그냥 우리 방에다 다 띄워가지고 다 동네가 다 알게 된 거예요. <gasps> 그랬더니 이제 그리고 나서 나는 그게 좀 부끄러웠어요.
아, 청소하는 것을 자꾸 전달할 필요가 없는데 라고 했는데, 그래서 어쨌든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감동이 되었는지 한 자리 더 16년이 됐습니다. 저도 이렇게 반지하를 갖고 있는데 16년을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근데 A라는 사람이 전화가 와서 교수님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요요 이래요. 근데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몰라요. 답이 몰라요. 왜? 계획이 없기 때문에, 계획에 있었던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다시 어떻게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몰라요.
음,
이러고 끊었어요. 그랬더니 100만 원 입금이 돼요. 깜짝 놀랐어요.
음,
근데 우리 딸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엄마, 서초동에 난리 났다는데. 그래서 그랬더니 어떻게 해서 가지도 못하고 라고 하더니 또 우리 딸이 100만 원을 또 보내는 거예요.
음.
그리고 200이 됐잖아. 갑자기 내가 부자가 되더라고. 내가 버리기는 한 4천만 원치 버렸어요.
주여. 예,
이 짐을. 4천만 원은 생각이 안 나고 200만 원만 생각이 나는 거였어요. <laughs> 내가 참 바보인 것 같아요.
예, 예.
보면은 착한 것 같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뭐 10씩 1번씩 이렇게 나눠가지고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금액은 <laughs> 얘기를 할 수는 없고 많이 들어와서 아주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하듯이.
주여.
새 집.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아주 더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 보기에 더러웠던 거야. 그래서 싹 바꿔서 지금은 깨끗하게 진행이 돼서요. 지금은 모든 것이 모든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래서 저는요, 이번 기회에 제가 다니면서 간증하라고.
음, 아멘.
그래서 가는 곳마다 강의장에 갈 때마다 여러분 제가 강남에 있는데요. 강남도 별 수 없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사는 곳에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어야 안전한 곳이지 우리 사람의 힘으로 안전한 곳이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제가 이야기를 간단간단하게 사람들한테 전달하면 어머 어머 그래요.
아멘.
그랬더니 하는 말 얼마 어떻게 버렸어요? 2톤을 버렸습니다.
어,
2톤을 내가 물을 버렸겠어요? 먼지를 버렸겠어요? 예, 짐을 버렸겠죠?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데도 그냥 아 그래. 너무 오래되니까 16년이 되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바꿔주려고. 백옥례 성격으로는 절대 안 바꿔요.
음,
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부 다 싹 갖다 버려버리고 지금은 그 2톤 차가 서초구청에서 그 쓰레기차가 와서 가지고 왔는데, 그래서 제가 가는 마음도 아쉽대 또.
음, 아,
그래서 그것도 아니야. 얘들아 잘 가.
<laughs> 예,
여는 너하고 나하고 여는 여기까지야 하면서 기분 좋게 보냈어요.
예,
그때부터는요 제가 마음이 이게 2주를 청소하면서도 그렇게 불안한 마음도 없었고요. 그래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아 역시 하나님이 나를 찾고 계시고 나를 안내하시는구나 그걸 느꼈어요. 저는요 앞으로 저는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대단한 사람도 아니에요.
음, 주여.
물론 교육적으로 저한테 보면은 저 따라올 수 없을 만큼 경력도 있고 강의력도 있지요 제가. 그런데 그거는 저에 비하면 하나님의 모든 일을 보았을 때는요, 하나님이 나를 훈련을 시키는 단계. 그래서 뭘 생각했냐면, 아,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고통을 주었을 때는 뭔가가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늘 오늘까지 제가 어려운 일이 만날 때마다요, 끝나고 나면 준비를 했을 때 그 뒤에 저한테 무슨 영광적인 일들이 꼭 붙었어요.
아멘.
이번에는 이렇게 다 뺏어갔잖아요.
아멘.
뺏어간 게 아니고 그냥 걷어갔잖아요.
주여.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일을 만들고 더 좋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라는 뜻으로 생각을 해서 하나하나를 지금부터 다시 엮어가는데 자신 있어요.
예.
왜요?
아멘.
저는 제가 믿는 큰 백이 있거든요.
아멘.
여러분들은 모르시죠?
<laughs> 하나.
예, 저는 큰 백이 있어요.
네.
큰 백이 있어서 앞으로도 이제 간증 강의할 수 있는 우리 강사들 또 교수 박사들 이제 이게 제가 이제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근데 거기에 조금 이제 더 가깝게 이제 간증 강사 그 출강을 시키는 일에 좀 신경을 쓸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저는 교육을 오래 하다 보니까요, 뭐 잘하는 게 아니고 이제 보면 알아요. 아, 아까 처장이 말씀드린 이분은 이렇게 해주시면 엄청 클 수 있겠다. 저분은 저렇게 하면 되겠다.
네.
제가 저의 은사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또 이번에 더 감사한 거는 그 500억짜리 그 호텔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500억짜리가 13개를 갖고 있는 분이 전화를 했더니 하는 말, 회장님 우리 이번에 물 마셔가지고 다 이렇게 됐어요 라고 했더니 이번에 있는 그대로 이렇게 씨발 안 죽었잖아.
네.
그럼 다행이야. <laughs> 예, 씨발 안 죽었잖아. 죽은 새끼도 있어.
주여.
그래서 저는 더 감사했어요.
맞아요. 네, 아멘.
예, 이 짐이 뭐가 필요해요.
네, 아멘.
생명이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요, 그때부터 더 감사가 가슴 깊이 왔고, 또 사람들한테, 어려운 사람들한테 그래도 제가 나눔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멘.
그 부족했지만 그래도 앞으로는 이제 우리 조아라 사모님은 오래됐어요.
음.
아는 지 한 10년 넘었어요. 근데 변함이 없어, 저분은. 변함이 없고 늘 에너지가 넘쳐 흘러.
음. 아, 맞아요.
그리고 또 누구든 가서 좀 바보 비슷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해.
아멘.
똑똑하면 사람들이 안 붙어요.
맞아요.
근데 바보 비슷했을 때요, 사람들이 붙어요.
네.
근데 모든 사람들이 조아라 사모님을 싫어하는 사람이 내가 볼 때 한 명 있을라는지 모르겠어요. 이 지구에. 근데 한 명은 내가 100%라면 거짓말일 것 같고, 하나님 영광 가리니까. 그래서 한 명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우리 조아라 사모님은 내가 보는 눈은 한 명도 없겠다라고 칭언하고 싶고, 또 저렇게 열정을 하는 걸 보면서 제가 앞으로도 잘 따르고, 우리 조아라 사모님은 찬양만 제가 들어요.
음.
딴 사람은 안 들어요. 솔직히 가수 아니에요.
네.
A급이 아니고 B급 정도 될 것 같아요, 느낌에. 근데 그 대단한 가수들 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네.
그런데도 한 명도 안 들어요. 근데 조아라 사모님 것만 제가 한 번씩 들을 때 듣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부하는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부족하지만 또 이제 나눔을 가지고 또 뭔가 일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거.
<laughs>
너무 갑자기 너무 길게 했죠?
아니요.
네, 괜찮았어요? 예, 아무튼 저는 이게 강대상 쓰는 것도 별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안 하려고 그래요.
예.
왜냐면 이게 그냥 막 이렇게 쓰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중요할 때, 이 오늘 같은 경우는 목사님이 하세요 이렇게 하고 허가가 됐기 때문에 하는데 굉장히 조심스럽게 제가 합니다. 근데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저를 좀 지도해 주시고 또 저 나름대로 저 잘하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우리 목사님도 더 잘하겠죠, 저보다.
그렇죠. 예.
근데 나누면서 이거를 하나하나 만들어가면 대한민국의 최고의 목사님들, 대한민국의 최고의 기독교가 될 줄 믿음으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이렇게 드리며 좋은 일 앞으로 쭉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 가슴에 한 분 한 분 심어서 그 마음을 녹이고 치료하는 능력이 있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